항상 강한 사람 있죠. 잘 웃고 잘 참고 혼자 괜찮다고 말하는 사람. 근데 그런 사람이 제일 걱정돼요. 김종국 씨도 그랬어요. 오늘은 김종국의 사주를 통해 우리가 몰랐던 그의 진짜 속마음을 들여다보려고 해요. 김종국 님의 사주는 중심이 정화, 작지만 뜨거운 불꽃이에요. 정화는 촛불처럼 작지만 끊임없이 타올라요. 겉으로는 강해 보여도 사실은 은은한 불빛처럼 섬세한 기운이에요. 이 사람 강한 게 아니라 섬세하게 강한 척하며 살아온 사람이에요. 김종국 사주엔 큰 나무, 갑목이 있어요. 이 나무가 정화를 키워요. 추진력, 열정, 자기관리의 근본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진토가 두 개나 있어요. 진토는 무게, 책임, 현실이에요. 불은 타오르고 싶은데 흙이 그걸 눌러요. 늘 안에서 뜨겁고 겉은 조용한 사람. 무게감 속에서 버텨야 했던 거죠. 이천육 년 김종국 씨는 공익근무로 활동을 중단했어요. 사실 그전부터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죠. 정화에게 금은 시련이에요. 그 시기 금의 기운이 강했어요. 불이 약해지고 꺼져가는 시기였던 거예요. 말하지 않았어요. 그냥 조용히 무너지지 않으려 버텼던 거예요. 아무도 몰랐지만 그 안에서는 무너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공익 이후 그는 돌아왔어요. 저닝맨, 패덧, 그리고 또 하나의 전성기. 이건 사주 속 목무이 다시 김종국을 살린 거예요. 나무는 불을 키워요. 그의 내면의 에너지가 되살아난 거죠. 예능 속 그는 유쾌하고 웃기지만 항상 누군가를 지켜주는 사람이에요. 정화는 나를 태워서라도 누군가를 따뜻하게 하겠다는 마음이에요. 김종국 씨는 겉으론 단단한 쇠 같고 속은 조용히 타들어가는 불 같아요. 정화는 표현이 서툴러요. 감정도 슬픔도 말로 안 해요. 몸으로 버티고 훈련으로 누르고 고요하게 살아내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진토, 한번 무너지면 깊이 무너져요. 그래서 더더욱 단련해요. 근육처럼 마음도. 김종국 씨는 말하지 않아도 그냥 그 존재만으로도 신뢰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건 타고난 사주의 힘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버틴다는 선택을 계속해온 결과죠. 이건 김종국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이자 정화라는 불꽃의 이야기입니다. 괜찮다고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